안녕하세요. 거성부동산입니다. 제가 오늘 오랜만에 쇼츠가 아닌 일반 영상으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여기 좀 구조가 특이한 것 같아서 푸르지오시티웍스 요 타입이 이게 31 타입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9평이 조금 더 넘는 사이즈인데, 특징 같은 경우가 이제 그 창이 양문으로 나와 있길래 레이콘 같은 경우도 양창으로 나와 있는 타입이 인기가 굉장히 좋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도 조금 특이할 것 같아서 왔는데, 야, 이거는 쇼츠로 찍기보다는 영상으로 담아서 천천히 보는 게 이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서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으로 촬영했습니다. 우선 푸르지오시티 웍스의 가장 큰 특징을 본다면은 SK 레이콘하고 다르게 여기가 벽지예요. 벽지. 일반 벽지. 레이콘 같은 경우는 여기 벽 공간을 그냥 다 페인트로 칠해버렸잖아요. 아무래도 오피스다 보니까. 근데 여기는 이제 그냥 진짜 주거로 사용해도 손색이 없게끔 벽면 그리고 이제 위에 것까지 다 벽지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제 전체적으로 설명하기에 앞서 우선 좌측 공간부터 제가 소개해드리자면은, 여기는 일반 이제 수납 신발장이라 보시면 될 것 같긴데, 이 신발장 옆에 여기는 좀 특이하게 스타일러가 이렇게 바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옷 같은 거 그런 거를 이제 내가 퇴근할 때, 퇴근하거나 이제 다시 들어올 때 그때 이제 걸어두고 다시 이제 집으로 들어올 수 있게, 요거부터가 좀 되게 특이했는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일단은 <clears throat> 요 타입은 여기서 바로 이제 우측을 보시면은 여기 탕비실을 보실 수가 있는데, 야, 이거 보세요. 여기에 이렇게 창문이 달려 있어요. 이게 무슨 주방 창문 같은, 그러니까 주방 창문 같은 느낌이죠. 이렇게 특이한 구조는 진짜 처음 봤습니다. 야, 여기에 창문이 달려 있다니, 이거는 정말 생각지도 못했어요. 이거 되게 재미난 것 같아. 밖에 나가면은 바로 이제 이렇게 또 발코니가 있거든요. 발코니 또 창문 열면은 이제 환기가 가능하다 보니까 여기에다가 이제 인테리어 하신 분들 있잖아요. 싱크대랑 이제 하이라이트. 그러니까 여기 음식 조리대를 놓고 이제 음식을 해도 자연 환기가 이제 가능한 그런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 진짜 재밌습니다. 저 이런 거 처음 봤어요. 그리고 더욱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이제 방 내부를 보실 수 있는데, 이게 라이브 오피스 같은 경우는 대부분 9평으로 이제 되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복층으로 올라가는 이제 계단 구조까지 내부는 동일하다 보실 수 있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는 창이 양창으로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전면을 보신다면은 양옆으로 이렇게 창문이 나와 있기 때문에 요거 상당히 인기가 좋아요. 왜냐면은 원룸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이 정면에만 이렇게 창문이 있기 때문에 그 환기에 대해서 조금 답답해 하실 수가 있는데, 여기는 아무래도 이제 양창이다 보니까 환기가 진짜 잘 돼요. 그리고 또 이제 동탄 푸르지오시티 웍스의 두 번째 장점이라고 한다면은 창문이 진짜 많아요. 여기 보면은 다 창문이 달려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예를 들면은 디웨이브 같은 경우는 원룸 기준으로 이제 창문 1개, 그리고 디웨이브 30 타입 같은 경우도 디웨이브 30 타입은 창문이 2개밖에 없거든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진짜 뭐 보이는 곳마다 다 창문을 달아놨기 때문에 이런 거 문만 열어두면은 진짜 그냥 뭐 에어컨이 필요 없이 시원할 거예요. 그래서 아까 보신 이게 주방 있잖아요. 이 주방 창문, 이 주방 창문 맞은편에도 이렇게 창문이 있기 때문에 이거 문 열면은 그냥 뭐 자연환기죠. 야, 대박입니다. 방충망도 다 달아줬네. 네. 그리고 또 여기에 장점이라고 한다면은 창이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개방감이 상당히 좋은데 이렇게 전망도 좋아요. 여기가 이렇게 확 트여 있어요. 그래서 아쉽게도 뭐 여기가 호수뷰가 바라보는 위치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확 트여 있는 거, 이게 정말 좋은 장점이죠. 창문 양쪽에서 다 확 트인 view로 이렇게 감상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요 발코니 공간을 제대로 안 보여드렸는데 상당히 넓습니다. 이게 지금 아까 초반에 저기 주방 창문이 있었던 그 위치인데 여기서부터 이렇게 우측으로 오시면은 양창문 구조라서 양옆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특징을 보실 수가 있는데, 우측 같은 경우는 그냥 일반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좌측이 진짜 엄청 길어요. 특히나 이런 발코니 짐이 좀 많으신 분들, 그런 분들한테 정말 활용하기 좋은 공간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탕비실 쪽 요 주방이 진짜 매력 포인트인 것 같아요. 야, 어떻게 이런 구조를 만들 생각을 했지? 일단은 제가 전체적인 소개를 마치고 여기 같은 경우는 진짜 보면 볼수록 재밌죠? 창문이 두 개다 보니까 야, 활용할 수 있는 공간들도 많고. 아무튼 제가 요거 외에는 나머지 영상들은 다 이제 기본적인 타입이나 요것보다 좀 큰 평수 같은 경우는 다 이제 쇼츠로 영상을 촬영해서 이제 올릴 예정인데, 다음 영상들은 그 호수뷰가 보이는 이제 원룸 그리고 이제 큰 평수들 있는데 거기 진짜 전망 좋아요. 그래서 거기 쇼츠 같은 경우는 제가 또 금방금방 올리니까 나머지 이제 타입이나 구조들은 쇼츠로 또 소개하겠습니다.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